크리도.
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주에도 포켓몬 브릭브론즈 업데이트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정보입니다. 야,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신나고 재미있는 그런 뭔가 장소가 있군요. 이게 뭘까요? 그 제가 저번에 예전에 게임 플레이 할 때 들은 걸로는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될 도로가 아마 십육 번 도로죠? 네, 십육 번 도로 그 가기 전에 그 막혀있는 그 터널 쪽에서 누군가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십육 번 도로는 호버보드를 타고 가면 되게 신나는 일이 많은 그런 지형이라고 했는데 그게 바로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신나게 이것저것 어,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어, 개발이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기회가 되면 빨리빨리 해보고 싶네요. 자, 두 번째 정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되게 여러가지 사진과 그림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그림인고 하니 위에 영어로 써있는 거를 대충 해석해보면 어, 포켓몬 브릭브론즈에 보통 배틀콜로세움이 있죠. 근데 배틀콜로세움에 상당히 많은 그 싸울 때 상당히 많은 배경이 나와요. 근데 더 많은 배경을 지금 추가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가지 아기자기한 추가 배경들이 지금 이렇게 쭈루룩 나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려 여덟 가지의 어, 배경이 추가될 예정인 것 같은데 앞으로도 재밌는 어, 업데이트 많이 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 사진입니다. There's gonna be lots of cool stuff to see and explore the new few update. 다음 업데이트에서 볼 수 있는 또 다른 새로운 지형인 것 같습니다. 아, 이 지형은 약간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저번 업데이트 때 이 지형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어, 약간 공장 같은 그런 느낌의 지형이라고 했는데 이거랑 상당히 비슷한 느낌의 지형이군요. 자, 새로운 지형이 좀 구체적으로 이제 나왔는데 일단 딱 보니까 물길이 있어요. 물길이 있는 걸로 봐서는 파도 타기로 이거를 갈 수밖에 없게 그렇게 배치를 해둔 거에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 물길 주변에 되게 여러가지 보석이 많이 있네요. 보석이 여러가지 있는 게 보입니다. 자, 과연 다음 여덟 번째, 여덟 번째 맞죠? 다음 체육관은 도대체 뭘까요? 도무지 알 수가 없는데 일단은 물이 있으니까 물 타입인가 싶으면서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물 타입은 이미 했었죠? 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물 타입이 아니라면 또 뭘까? 얼음일까? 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우리가 일곱 번째 할 때 어, 아무래도 얼음 타입이 아닐까라고 했는데 악타입이 나왔던 것처럼 뭔가 반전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어떤 반전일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기대되는 그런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그 여기 보시면 <laughs> 다, 다 신기하게 피젯스피너, 여러분 요즘 피젯스키, 아, 피젯스피너가 인기가 있는데 다들 피젯스피너 위에 떠 있어요. 자, 이 영상 한번 보죠. 이렇게 보면 이게 동글동글 하면서 지금 피젯스피너 위에 이렇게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업데이트인가 하니 우리가 포켓몬 브릭 브론즈에 보면은 호버보드, 호버보드를 탈 수가 있죠. 그 호버보드가 지금 계속해서 여러가지 스타일로 나오고 있는데 피젯스피너 호버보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게 생기게 되면은 현질이든 뭐든 크리도가 한번, 어, 체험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나왔는지 아직 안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업데이트 되는 대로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피젯스피너 위에서 날아가는 크리도의 모습 여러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호버보드 이 정도면 사실 근두운도 하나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근두운 타고 날아다니고 싶다. 자, 마지막으로 유월 십일일자, 벌써 열흘이나 지났긴 했지만, 자, 유월 십일일자 트위터입니다. Getting close to, getting closer to complete, completing the update every day. This will be a bigger one than usual, so it's taking a little longer to develop. 이렇게 써있는데 쉽게 말해서 업데이트가 좀 오래 걸리고 있지만 어쨌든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 어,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업데이트 다 완료되면은 게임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거의 한 달 넘게, 한 달 넘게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게 이제 느낌상 여덟 번째만 나오는 게 아니고 체육관 관장이라든지 이런 걸 한 번에 다 하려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좀 하는데요. 일단 다음 업데이트가 어디까지 나올지는 아직은 모르겠지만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모두가 지금 기다리면서 슬슬 지쳐가고 있습니다. 포켓몬 브릭브론즈 업데이트 빨리 나오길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